이 나무가 무엇일까요? 과연? 이렇게 보면 하얗게 이런 나무 처음 봤어요. 뭘까요? 자, 이렇게 보면 이건 지금 위에서 본 거거든요. 네, 드론 촬영 <laughs> 아닌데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위에서 둥그렇게, 네, 이렇게 보여요. 자, 여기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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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호박도 심어놨네요. 자, 이렇게 보면 왕쥐똥나무가 이렇게 보여요. 우와, 왕쥐똥나무. 오, 멋있어요. 가까이 보면 더 예쁠 것 같기도 해요. 자, 이렇게 보면 몽글몽글몽글한 게 안개꽃처럼 보여요. 아우, 너무 멋있네요. 헉, 근데 약간 낭떠러지처럼 이래가지고 어휴, 꽃 찍으려고 하다가 위험할 수도 있겠어요. 근데 어쨌든 이쁘게 찍어보려고 올라왔더니 꽃은 이쁘게 찍어지는데 조심조심. 자, 이렇게 나비가 지금, 어머, 나비들이 막, 오, 나비들이 막 날아다니네요.
나비 볼 때 이 향기가 좋은 모양이다.
예. 향기가 여기까지 날아온다. 오, 원래 쥐똥나무 꽃이 향기가 좋거든요.
아, 그래요?
아, 우리 아파트에도 쥐똥나무가 있는데, 거기. 아, 향기가 좋으니까 저렇게 나비가 많구나.
벌 봐라.
벌도 바글바글하고, 나비도 와글와글하네요. 이야, 진짜 예쁘네요. 나비가 저기 붙었네요. 자, 이 꽃을, 자, 이제 이렇게 예쁘게. 와, 나비가 막 날아다니네요. 호랑나비가 날아다니고. 어머나, 나비가 예쁘다. 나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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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날아오너라. 노란 나비, 흰 나비, 춤을 추며 오너라. 예, 봄바람에 꽃잎도 빵긋빵긋 웃으며. 네, 거기 바짝바짝 모르겠네요.
밤새.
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. 네, 여기로 내려가서 앞면도 어떻게 생겼는지, 여기는 뭐 장미도 예쁘게 있기도 한데요. 자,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고, 이거 뭐, 아유, 소초 하나 찍기 쉽지 않네요. 자, 내려가서 옆에서. 와, 예쁘네요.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네요. 오, 밑에서 찍으면 더 멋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자, 옆에서, 이게 나무 전체네요. 예쁘다. 어머나, 요렇게. 이야, 왕벚꽃나무.